이어서 갈게. ax, ay 더하기 bx, by 더하기 사는 삼 엑스, y 더하기 c야. 맞지? 그러면 x끼리 묶어주시고 y끼리 묶어주시면 돼. 그러니까 x끼리 묶어주면 a 더하기 b는 삼, a 빼기 b는 마이너스 일, 상수는 사는 c, 요거밖에 없지. 그렇게 해서 풀어주시면 되는 거야. 자, 계속 끊겨서 좀 <laughs> 미안하고 알람 울려서 그렇거든. 음. 자, 다음에 좀 주의할게. 자, 삼 번 항등식의 계수의 합이라고 돼 있는데, 음, 요거는 이제 수치 대입법으로 풀어야 되는 문제야. x에다가 자, 옆, 옆에 식을 먼저 보자. 에이 제로, 에이 원 엑스, 에이 투 엑스 제곱 이런 식으로 쭉 돼 있어. 에이 십, 엑스 십까지. 자, 여기 x에다가 한번 일을 한번 대입해 봐봐. x에 일을 대입을 해보면 에이 제로, 에이 원, 에이 투 이렇게 해서 에이 십까지 나올 거야. 그치? 자, 그리고 x에다가 내가 마이너스 일을 한번 대입해 보면 에이 제로, 마이너스 에이 원, 에이 투, 마이너스 에이 쓰리 이런 식으로 가고, 보니까 짝수일 땐 플러스, 홀수일 땐 마이너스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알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이 두 식이 이제 나왔으니까, 아, 그러면 여기 x에 일을 넣은 게 얘고 x에다 마이너스 일 넣은 게 얘구나. 그럼 왼쪽에도 일을 넣으면 이에 일 넣으니까 이거 없어지고 이에 오제곱이 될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영이 될 거야. 그걸 확인을 할 수 있어. 음. 그럼 오른쪽에 x에다 일을 넣은 거 마이너스 일 넣은 게 이게 되는 걸 확인을 하고 얘를 먼저 푸는 거야. 됐지? 자, 그러면 이제 이 일 번식하고 이 번식이 있는데 일 번식과 이 번식 두 개를, 이게 이의 오제곱, 이게 영이었단 말이야. 그럼 두 개를 일 번식과 이 번식 두 개를 더하면, 더하면 이의 에이 제로, 에이 투 해서 에이 십까지가 나올 거고, 이, 사, 육, 팔 이게 짝수만 나오지. 이의 오제곱 나왔으니까 이쪽이 이의 네 제곱이 돼야지 이랑 곱해서 이의 오제곱이 될 거다. 그래서 이게 이의 네 제곱이다 구할 수 있고, 잠깐만, 그러면 이의 오제곱 구했어. 그럼 빼면 또 나오겠네. 여기서 이걸 빼면, 여기서 빼니까 마이너스, 어, 여기서 빼면 여기서 이걸 빼는 거지. 에이 원 빼기 마이너스 에이 원 하면 두 배의 에이 원, 에이 쓰리 이렇게 해서 에이 구까지. 그게 이의 오제곱이다. 따라서 이쪽 부분은 이의 네 제곱이다 라고 구해지는 거야.
어, 한번 해보시고 봅시다. 사 번. 두 문제 남았거든. 자, 얘를 이걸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라고 설명했어. 우리가 이십칠을 육으로 나누면 몫이 사고 나머지가 삼이 돼. 맞나? 이십칠을 육으로 나누면 육, 사, 이십사, 나머지 삼이 되지. 그래서 이십칠을 뭐라고 쓰냐면 육 곱하기 사 더하기 삼이라고 쓰잖아. 그거랑 똑같아. 이걸로 나누면 몫을 q라고 치면 곱하기 더하기 하시면 얘가 만들어지는 거야. 즉 엑스 십 더하기 에이엑스 오제곱 더하기 b는 x제곱 마이너스 일 큐 더하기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된다. 여기까지 알겠지? 자, x제곱 마이너스 일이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이니까 얘를 구하려고 용 쓰지 마시고 x에다가 일을 대입하고 x에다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하면 완성된다는 얘기야. 일을 대입을 시켜보면 일 더하기 a 더하기 b가 되는데 이쪽이 영이 돼버려. 통으로 일 넣으니까 영 곱하기 뭐 곱하기 뭐 해봐야 영이잖아. 여기 일 넣으면 뭐야? 다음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여기 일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여기 영이 되겠지? 여기 영이니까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이야. 두 개 연립해서 a, b 구하시면 되는 거야. 자, 이 번 마저 한번 더 볼게. 이거를 얘로 나누었을 때 몫 있을 거고 나머지가 있어. 몫을 큐 투라고 씁시다. 그러면 식이 아마 이렇게 나올 거야. 엑스 삼, 엑스 이, 에이엑스 더하기 b는 x제곱, x 더하기 일, 큐 투 더하기 x 더하기 일 이렇게 나와. 자, 이거는 여기를 막 넣기가 힘들잖아. 이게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얘를 x라고 잡는 거야. x 하면 x세제곱 나올 거니까 더하기 c라고 잡는 거야. 괜찮지? 어, 그렇게 잡고 이쪽을 전개를 막 해보는 거야. 전개하면 x세제곱, x제곱, x, 그 다음에 씨엑스제곱, 씨엑스 더하기 c, x 더하기 일이지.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 같고 x 세제곱끼리 항등식 같고 계수 비교법 쓰는 거고 얘랑 얘랑 같고, 그럼 c가 영이네? 영이네? 이거랑 얘랑 같으려면 일이랑 일 더하기 c랑 같으려면 c가 영이다. 없네? 그치? 그럼 c가 영이고 c가 영이면 얘랑 얘랑 같아야 되니까 a는 이, 이거랑 이거랑 같아야 되니까 b는 일 하고 구해지는 거지.
물론 여기 일 번처럼 직접 나눠서 계산을 하셔도 괜찮아. 이렇게 해도 되고, 보통은 여기서 지금 넣을 수가 없으니까 수치대입법을 쓰기가 좀 힘드니까 여기다가 계수 비교법을 이용해서 푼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다. 자, 오 번 조금 어려운 거라서 설명할게. 얘를 얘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그럼 몫을 q라고 씁시다. 자, 그러면 식이 아마 이렇게 만들어질 거야. xn x제곱 ax 더하기 b는 x 마이너스 이의 n제곱 q 더하기 이엔 x 마이너스 이라고 만들어져. 자, 이거 만드는 거 일단 기본이고 x에다가 이를 대입을 하면 영이 되는 게 보여. 그치? 그럼 왼쪽에도 이를 넣으면 이의 n제곱 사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b가 오른쪽 영이 되겠지. 근데 이거는 이의 n제곱이면 얘는 영은 아니니까 이쪽이 영일 거다. 그치? 그래서 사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b가 영이니까 b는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사다. 이거를 여기다가 때려 넣는 거야. 자, 그러면 xn x제곱 ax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사가 돼. b 대신에 얘를 넣은 거야. 됐지? 자, 이거를 여기다가 때려 넣었다. 여기 넣은 거지. 그치? 넣으면 이게 인수분해가 되거든. 얘가 a의 x 마이너스 이고 이 두 개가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니까 x 마이너스 이를 공통으로 묶어내면 x 플러스 이 더하기 a만 남아. 괜찮지? 여기까지 만들었어. 자, 오른쪽에는 x 마이너스 이의 n q, 맞지? q 더하기 이엔 x 마이너스 이만 남아있거든? 이거를 같이 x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는 거야. 그럼 여기 한 개만 없어지겠지? 자, 이러고 나서 x에다가 다시 이를 대입을 시키면 이엔, 이 넣으면 사 더하기 a, 여기는 이 넣으면 영이 될 거고 이엔 이렇게 남아. 자, 그래서 이의 n승 곱하기 뭐가 이의 n승이 되려면 얘는 일이 되는 수밖에 없으니까 a는 마이너스 삼이라고 할 수 있고, 됐지? 마이너스 삼이라고 구했지? 마이너스 삼을 여기다 다시 넣으면 육 빼기 사에서 b는 이라고 구할 수가 있겠다. 여기까지 마무리할게.